자이스토리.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글의 순서 찾기 유형 풀이 비법을 보면 주어진 단락과 각각의 단락의 앞부분과 끝부분에 연관되는 내용이나 핵심 표현 등에 주목해줘요. 두 개씩 연결지어 보고 전체 내용의 선후 관계를 생각해 보는 거죠. 연결사나 대명사, 지시어 또는 내용 등을 고려해서 순서를 배열해줘요. 그러면 박스 안에 있는 내용 볼까요? Negotiation, 협상은 can be defined, 정의되어질 수 있습니다. As an attempt, 시도로서 to explore and reconcile conflicting positions, 상충하는 입장을 탐구하고 그리고 화해시키는 시도로서 정의되어질 수 있어요. In order to reach, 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an acceptable outcome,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결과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다. 자, 그러면 볼까요? 자, 그 상충하는 입장을 화해시키기 위해서 협상을 하는 거다라고 정의하고 있는 거죠. 자, 소재가 바로 협상에 관한 내용이다라고 파악했어요. 자, 이것에 이어지는 내용으로 A를 볼까요? Areas of difference, 그 다름의 영역은 can and do frequently remain. 자주 남아있을 수 있죠. And 그리고 will perhaps, 아마도 be the subject of future negotiation. 자, 미래의 협상의 주제가 될 거예요. 자, 갑자기 그 다름에 대한 언급이 없었는데 다름이 나왔으니까 A는 첫 번째가 될 수 없겠죠. B를 볼까요? In these, 이러한, 그리고 sometimes, 때때로 other forms of negotiation. 자, 다른 형태의 협상들에서 negotiation, 협상은 serves function, 어떠한 기능을 수행하는데 other than 하면 뭐뭐를 제외하고죠. Reconciling conflicting interests. 자, 그 상충하는 이익을 화해시키는 것을 제외하고 다른 역할을 한다. 자, 여기서 박스에서 상충하는 입장을 화해시키는 역할을 한다라고 했는데 그걸 빼고 다른 역할을 한다라고 바로 넘어갔죠. 중간에 뭔가 내용이 생략된 거니까 B도 적절하지 않겠네요. 자, 그럼 C의 앞부분을 볼까요? Whatever the nature of outcome, 결과의 성질이 무엇이든지 간에 which, 그리고 그게 may actually, 실제로 favor one party more than another. 자, 한 입장에 다른 입장보다 한 입장에만 유리할지도 모르는 거죠. 그렇든지 간에 the purpose of negotiation, 협상의 목적은 is the identification of areas of common interest and conflict.
자, 그 일반적인 공통의 이익과 그리고 conflict, 논쟁의 영역을 식별하는 거다. 그게 목적이다라고 했어요. 자, 결과에 도달하는 거다라고 unacceptable outcome을 받아서 자, the nature of the outcome이라고 해서 un이 the로 바뀌었죠. 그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뭐다? 그 협상의 목적은 그걸 구별, 식별하는 거다라고 했으니까 C가 첫 번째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 더 보면 in this sense, 이런 의미에서 depending on the intentions of parties, 그 양측의 의도에 의도에 의존해서 the areas of common interest, 공동의 그 공통의 이익의 영역이 may be clarified, 명확해지고 그리고 refined, 정제되어질 수 있고 그리고 given, 주어질 수 있어요. Negotiated form and substance, 협상된 형태나 본질로 주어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common interest의 영역이에요. 자, 그럼 그 공통된 이익의 영역에 관한 내용이 이어지는 걸 찾아야 되죠. A의 앞부분에서 바로 뭐라 그랬어요? 그 영역에 대한 언급이 나왔죠. 그 영역의 차이에 대한 내용이 나왔으니까 바로 A가 두 번째가 들어가게 되겠죠. 그 다름의 영역은 자, 종종 그냥 남아있을 수도 있고 미래의 주제가 될 수도 있는 거죠. Or 혹은 indeed, 실로 remain irreconcilable. 자, 협상이 될 수 없는 상태로 남겨져 있을 수도 있죠. 자, in those instances, 그러한 경우 in which the parties, 그 양측들이 have highly, 매우 어, antagonistic, 매우 어떻게 된 상태죠? 적대적이거나 or polarized relations, 양극단의, 양극의 관계에 있을 수도 있죠. The process, 그 과정은 is likely to be dominated, 지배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By the exposition, 어떠한 설명에 의해서 지배되어질 수 있는데 very often in public, 어, 매우 자주 공개적으로 of the areas of conflict, 그 충돌이 발생하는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될 수 있다? 지배되어질 수 있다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B의 내용을 볼까요? Indeed, 이러한 그리고 때때로 그 협상의 다른 그러한 협상의 형태에서 협상이 이제는 더 이상 그 conflicting position, 상충하는 입장을 화해시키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덧붙여서 다른 역할도 한다 하고 마무리를 하고 있는 거죠. These will include, 자, 이것들은 포함할 수 있어요. Delay, 지연시키는 거라든지 publicity, 홍보를 하는 거나 Diverting attention, 주의를 전환시키는 거나 or 혹은 seeking intelligence, 정보를 구하는 것, 그런 것들을 포함하는 거죠. About the other party, 다른 측에 관한 정보죠. And 그리고 its negotiating position, 그것의 그 협상 입장에 대한 정보를 구하는 그런 것들을 예시로 들었어요. 자, 그래서 선택지 사 번에 C, A, B 순서로 되는 게 맞겠네요.